민들레 기사 진, 가입을 신청합니다. 앞으로 제 명예와 충성심은 당신과 함께할 것입니다. 어서 움직여. 계속 이곳에 머물 순 없어. 기사단의 모두들 열심히 일하고 있으려나? 가자, 다음 목표로. 비도 나의 걸음을 막을 순 없어. 이런 날씨는 움직이기 딱이지. 눈이 오네. 부추 관리에 신경 써야겠어. 아, 정말 상쾌한 날씨네. 듣자 하니 그날도 드물게 바람이 엄청나게 불었다던데. 하루의 계획은 아침에라는 말이 있잖아. 오늘도 화이팅! 좋아. 그럼 지금부터 임무를 처리하자고. 커피에 면역이 생긴 듯하네. 대체할 만한 게 있는지 리사에게 물어봐야겠어. 오늘의 수련은 여기까지. 멋지던데? 수고했어. 오늘 사람들을 지키려다 보니 유적 가디언을 다섯 개나 산산조각 내버렸어. 하, 난 아직 멀었나 봐. 그 귀한 문화유산을. 다음엔 맨손으로 쓰러뜨려 봐야겠어. 전력으로 도울게. 물론 정의에 어긋나는 방향으로 간다면 쓴소리를 아끼지 않을 거야. 이 검을 걸고 맹세하지. 반드시 당신에게 승리를 바치겠어. 임무는 자동으로 완료되지 않아. 하지만 적당히 쉬는 것도 괜찮겠지? 오늘 점심은 특별히 단 몇 분이라도 쉬어야겠어. 평생 몬드를 수호하라. 군일드 가문의 가훈이야. 신의 눈을 사용할 때마다 어머니 그리고 몬드 시민들의 기대감이 떠올라. 난 몬드를 위해 그리고 자유를 위해 싸우는 걸 마다하지 않을 거야. 페보니우스 기사단을 대표해 몬드를 구해준 당신에게 감사 인사를 할게. 그리고 적당히 휴식을 취해서 힘을... 왜 그래? 왜 갑자기 웃는 거지? 내가 뭐 이상한 말이라도 했어? 민들레야, 민들레야. 바람과 함께 먼 곳으로 떠나가렴. 민들레는 바람을 타고 셀레스티아까지 갈지도 모르겠군. 바바라는 노력파지만 때론 너무 자신을 몰아붙여. 응? 왜 그렇게 잘하냐고? 페보니우스 성당도 기사단 관할이거든. 리사가 있다면 많이 안심되지. 엠버는 요새 확실히 성장했어. 언젠가 그녀의 무용담도 음유시인의 시로 널리 퍼지면 좋겠네. 그래? 케이아도 당신에게 건의했나 보군. 케이아는 훌륭한 페보니우스 기사야. 그건 확실해.
노는 게 아이의 천성이라고 생각하지만 클레가 마음에 들어하는 장난감들은 모두 위험한 것들이어서 안심이 안 돼. 천재라는 말은 알베도 같은 사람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닐까? 바르카 대단장님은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전설이야. 대단장님이 승리하여 돌아오는 날 직접 이야기를 나눠봐. 수확이 많을 거야. 노엘... 음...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기사가 되려고 애쓰는 소녀. 그녀의 내면은 여전히 나약해. 지금 이 단계에서는 험악한 바깥 세상과 접촉하지 않는 게 좋을지도 몰라. 로자리아 수녀는 늘 귀찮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지만 업무에 충실해. 지난번에 내가 귀찮으면 내게 도움을 청하라 라고 하자 그게 더 귀찮다고 대답했어. 음, 역시 난 아직 부족해. 다이루크 선배가 기사단을 비판하는 데엔 다 이유가 있어. 죄책감이 들어도 이미 정해진 결과를 바꿀 순 없지. 난 나의 노력으로 기사단에 대한 선배의 관점을 바꾸고 싶어. 음, 이건 내 책임이야. 다이루크는 정말 존경스러운 선배야. 우린 서로 다른 길을 선택했지만 몬드를 지키고자 하는 목표만큼은 같아. 그녀는 연금술사로서도 매우 남다른 재능이 있어. 게다가 곁에 있는 알베도의 지도를 받을 수 있으니 그녀의 미래는 걱정할 것 없겠지. 다만... 아, 아니야. 자기만의 세계에 잠겨있는 것도 나쁜 것만은 아니겠지. 유라? <clears throat> 그녀의 신분을 너무 마음에 두지 마. 페보니우스 기사는 모든 사람을 공평하게 평가하니까. 유라는 사리분별을 잘하고 뛰어난 재능이 있어. 가끔 위험한 발언을 하지만 그건 그녀의 성격 때문이야. 그녀가 늘 내게 도전하겠다고 해도 난 개의치 않아. 대단장께서 미카를 원정대 사전정찰의 핵심 대원으로 뽑으신 이유는 임무에 필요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근면 성실한 그의 성격을 좋게 보셨기 때문이지. 개인적으로 나도 그런 동료와 함께 일할 수 있어서 영광이야. 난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신임과 몬드 사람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어. 그러니 해이해질 수 없어. 바네사의 민들레 기사 호칭은 지금까지 계승되고 있어. 예전에 수많은 위대한 기사들이 이 영예를 누렸지. 이 호칭에 걸맞게 난 절대 해이해질 수 없어. 난 모두를 지키는 수호의 방패와 검이 되어야 해.
전설이나 사서에는 기사의 위대한 공적만 기록되어 있지. 설마 그들은 한 번도 방황한 적이 없었던 건가? 바람아, 내게 나아가야 할 길을 인도해줘. 일에 몰두하면 고민은 잊히고 시간은 빨리 가지. 네가 이 일의 적임자야. 이게 그때 바르카 대단장님께서 내게 하신 말씀이야. 너와 함께 있으면 길이 분명히 보여. 마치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생긴 것처럼. 이건 대체... 아니, 내 노력이 부족해서 그래. 절대 해이해질 수 없어. 페보니우스 기사단과 몬드를 실망시킬 수 없지. 그래도 고마워. 책 속의 영웅들 이야기를 같이 나눠도 될까? 음, 켄리아의 영웅왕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나? 만약 잠을 안 자도 되는 신기한 포션이 있다면, 음, 내일 리사에게 물어볼까? 캐테일 술집의 피자 먹은 지 한참 됐어. 사무실로 배달되면 좋을 텐데. 우수한 기사는 편식하면 안 돼. 맛도 괜찮고 몸에도 좋을 것 같아. 고생 많았어. 음, 먹으니까 훨씬 힘이 나네. 고마워. 하, 어쨌든 수고 많았어. 오늘은 경축할 날이야. 왜냐하면 바람의 수호를 받은 네가 태어난 날이니까. 생일이니 오늘은 푹 쉬어. <clears throat> 생일 축하합니다. 아, 묻지도 않고 선물을 준비했네. 마음에 들어? 좋아. 내친 김에 다음 목표까지 나가지. 바람이 그치지 않는다면 나도 절대 멈추지 않아. 잠깐 평온해졌다고 안심하긴 일러. 난 단장 대행이니까 미리미리 준비해둬야 해. 난 아직 멀었어. 너와 만나고부터 줄곧 보살핌만 받았네. 바람아, 내 마음을 허락해줘. 단장 대행이 아닌 진으로서 이 자리에서 맹세할게. 내 검은 언제나 너와 함께할 거야. 단판 승부! 하! 흩어져! 바람아, 대답해줘. 검의 이름으로. 바람의 신이여, 우릴 인도하소서. 놀라운 수확이야. 음, 오늘은 운이 좋아. 다들 보물을 찾았으면 좋겠네. 난 괜찮아. 동료를 지켜야 해. 아직 포기할 수 없어. 잠시 후퇴하는 게 좋겠어. 나한테 맡겨. 몬드.
개인의 힘에는 한계가 있어. 난 아직 너무 부족해. 이 정도 상처는 언제든지 출발할 수 있어. 모든 준비는 끝났어. 바람의 인도에 따라.